지금은 나서면 안 됩니다. 분명히 불러줄 때가 있을 거예요. 아마 그때를 위해서 좀 준비를 할 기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아.
지금부터 뭐 언제 나서겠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이재명하고 뭐가 달라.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당에서 생산적 긴장관계 그걸 갖다 얼마나 용인해 줄 거냐.
네.
옛날에 당이 잘 나갈 때 생각해 보세요. 이준석이 딱 대구 내려가서 뭐 했습니까?
음.
탄핵의 강을 건너야 된다고 정면 돌파했거든요.
아.
그때 보수층이 뭡니까? 용인해 줬단 말이에요, 그거를. 그런 유연성을 가졌을 땐 당이 강해요. 그렇게 유연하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설득해야 되는 겁니다. 강성지지층은.
음.
그러니까 민주당은 그게 이제 설득이 불가능할 정도로 완전히 세뇌화됐거든요. 지금 맛이 가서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근데 여기는 아직 괜찮아요.
예.
여기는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떠났으면 이제 그런 걸 좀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장기적으로 중도가 용인할 수 있는 보수가 돼야 된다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 유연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 상황에서 국민의힘 이야기를 조금 해봅시다. 교수님, 한 위원장에 대해서 빨리빨리 돌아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언제쯤이 이 가장 적절한 복귀 시점이 될까요?
그렇게까지 예안하긴 좀 뭐하였고요.
아하.
문제는 지금 얘기를 해야 돼요.
예.
지금은 나서면 안 됩니다. 나서면 안 되고 분명히 불러줄 때가 있을 거예요. 아마 그 지지자들이 불러주거나 당에서 어떻게 또 불러줄 때가 있을 겁니다.
예.
그때를 위해서 좀 준비를 할 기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아.
지금부터 뭐 언제 나서겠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이재명하고 뭐가 달라. 선거를 패배를 했으면 패배에 대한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재명 그걸 안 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와서도 선거 패배 책임은 분명하게 그 정치는 뭐로 말하는 겁니까? 결과로 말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일단 결과가 안 좋았단 말이죠. 라고 한다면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여야 돼요.
아.
그 가운데서 뭐냐면 자기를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원래 한동훈의 모습이 뭐였습니까? 인혁당 그 피해자들 그 문제 깔끔하게 해결해 줬잖아요.
예.
4.3 이 문제도 깔끔하게 해결해 주고 그 밖에 또 뭐가 있었습니까?
아. 이민청도 있었고
이민청 문제도 있었고 원래 정치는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그렇죠.
이념을 뛰어넘는.
이념을 뛰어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단 말이죠. 그게 굉장히 참신한 모습이었는데 이번 선거 과정 속에서 자기 페이스를 잃어버린 거예요.
네. 하하.
굉장히 말이 거칠어졌잖아요.
예.
그다음에 보수층 결집. 나중에는 어쩔 수 없었죠. 보수층이라도 결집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게 이제 부산이 넘어갈 뻔하다가 안 넘어간 이유가 이제 그것 때문이긴 한데 그것 때문에 사실 스타일이 좀 망가진 게 있거든요.
예. 음.
자신이 갖고 있었던 원래 합리적인 보수, 그다음 수도권적인 이미지 이런 것들이 침식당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걸 갖다 생각해야 되고 또 다른 한편으로 뭐 해야 되냐면은 제가 볼 때는 민주당도 그렇고 국힘도 그렇고 지금 비전이 없어요.
아.
비전이 없거든요. 아주 낡은 생각들을 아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쪽은 아주 산업화 서사.
음.
그냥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앉아가지고 이승만 띄우고 앉았고, 그 다음에 또 홍준표도 뭡니까?
음.
박정희 동상 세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이 수준이거든요. 미래를 보지 못해요. 이미 다 철지난 얘기란 말이죠. 그 시대 지났고, 그 다음에 민주화 세대가 등장했는데 얘들도 지금 맛이 가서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다음 얘기를 써야 되는데 새로운 서사를 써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지금 여러 가지 고려들을 해야 되거든요. 쉽게 말하면은, 그 집권의 그 전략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장기적인 전략이라는 거.
음.
그러니까 당장 선거에서 이번 선거에서 이기냐 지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정기적 구조를 봐. 인구 변동 구조라든지 그다음에 이해관계 구조라든지. 그러니까 결국은 산업하고 민주하고 그다음에 그 사실 노동운동의 서사 있잖아. 노동해방의 서사 이것들이 다 이제 지나가 버린 겁니다. 라고 하면 그 다음 서사를 누가 쓰느냐.
음.
민주당도 그걸 써야 되고요. 국힘도 써야 되는데 지금은 그거를 저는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떠났으면 이제 그런 걸 좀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장기적으로 그런 비전을 갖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보수의 기존의 문제점들 있잖아요. 이걸 하나하나 짚어내고 그다음 또 한편으로는 뭐냐면 설득해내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느 당이든 두 당 모두 정답은 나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정답대로 실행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지지층들 때문에.
음.
그러니까 요번에도 딱 보니까 저 강성 지지층들은 한동훈 때문에 망쳤다. 한동훈 홍준표 얘기가 그거거든요. 괜히 좌파 색채내다가 망쳤다 이렇게 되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잘못된 걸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죠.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든지 아니면 당에서든지 당에서 생산적 긴장관계 그걸 갖다가 얼마나 용인해 줄 거냐.
네.
옛날에 당이 잘 나갈 때 생각해 보세요. 이준석이 딱 대구 내려가서 뭐 했습니까?
음.
탄핵의 강을 건너야 된다고 정면 돌파했거든요.
아.
그때 보수층이 뭡니까? 용인해줬단 말이에요, 그거를. 그런 유연성을 가졌을 땐 당이 강해요. 그렇게 유연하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 정규재 씨인가? <laughs> 그분이 써온 걸까 제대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틀튜브 보지 말아라. <laughs> 그 다음에 그 좌파 뭐 딱지 붙이지 말아라.
음.
그 다음 시민단체 후원해라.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붙였더라고요. 아주 올바른 얘기를 했는데 그런 식으로 설득해야 되는 겁니다.
예.
강성지지층은.
음.
그러니까 민주당은 그게 이제 설득이 불가능할 정도로 완전히 세뇌화됐거든요. 그러니까 김어준, 그러니까 당수가 사실상 김어준이고 공천도 뉴스공장에 사는 것 같은 느낌을 준단 말이죠.
음. <laughs> 예.
근데 여기는 아직 괜찮아요. 여기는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라고 한다면은 여기서는 이쪽 유권자들을 뭘로 해야 되는 겁니까? 유연하게 만들어줘야 해요. 중도가 용인할 수 있는 보수가 돼야 된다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 유연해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실제로 보수가 강했을 때는 이 정책 저 정책 쓰다 가리지 않고 다 갖다 썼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굉장히 중요한 성과 뭐 예컨대 의료보험이라든지 뭐 그 환경보호 정책이라든지 그린벨트라든지 보통 평준화라든지 사실 보수 정권이 다 한 겁니다.
음. 음. 다 보수 정권이죠. 예.
그다음에 북방 정책이라든지 이걸.
음.
근데 이걸 다 뒤엎고 나오고 있단 말이죠. 이렇게 되게 되면 다 떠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발 그 이념에서 벗어나서 실용적으로 그런 새로운 그 정치하는 모습들을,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이제 그 얘기를 했거든요.
음.
하나가 뭐냐면 격차 해소 얘기를 했어요. 처음에 등장할 때.
예.
근데 이 의제가 사라져버린 겁니다.
아하.
이 격차 해소 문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국가의 장래를 위해서 이걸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정치적 양극단화 있잖아요.
음.
이 부분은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좀 뭐랄까 반성할 필요가 있어요. 예, 자기도 거기 또 몸을 실은 바가 있거든요.
음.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면서 대화 타협, 그다음에 상호 인정하는 새로운 정치 문화를 만들겠다.
음. 음.
요런 쪽 해서 그 새로운 그 서사를 쓰는 거죠. 서로 새로운 이야기를 쓰는 시간을 갖고 그걸 갖고 나와서 강성들, 그다음에 중도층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그 뭐랄까 준비를 하는 시간을 갖고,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불러낼 겁니다.
예. 교수님 그 부분입니다. 이어서 여쭤보면 지금 여하튼 곧 뭐 비대위 뭐 대행체제죠. 비대위원장이 사퇴를 했으니까 전당대회로 가야 되는데 지금 거론되는 인물이 바로 뭐 안철수, 나경원, 권영세, 또 뭐 김태호. 누가 지금 좀 당을 수습할 수 있을까요?
그건 당원들 결정해야 되고, 또 다른 한편으로 뭐냐면 당원 선거 그 방식 있잖아요.
예.
요번에 그 이준석 쪽 채널하고 다 바꿨잖아요, 지금.
어.
그것도 좀 다시 바꿔 돌려놔야 됩니다. 당 안에서 보는 시각하고 당 밖에서 보는 시각이 다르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당원들 표만, 총선 나가서 당원들 표만 받을 거야? 그거 아니잖아요. 일반 시민들 표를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음.
라고 한다면 그걸 갖다가 좀 받아들일 좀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경쟁을 해야 되는 거고, 지난번처럼 개입만 안 하면 돼요.
예.
지난번에 기억나시죠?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음.
아무 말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없을 것이다. 협박을 하잖아요, 지금.
지난해 3월 전당대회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준석 쫓아냈죠.
예.
그 결과가 뭡니까? 이게 뭐가 되는 게.
음.
결국 총선 패배로, 천패로 나타난 겁니다. 젊은 층의 표를 거의 못 얻었단 말이죠. 그 다음에 뭐가 됐습니까? 당은 이 모양이 돼가지고 결국은 그 심판을 받은 거잖아요, 국민들한테.
음.
이거 그때 계속 비판했잖아요. 안 되는 길이거든요.
예.
근데 안 되는 길을 계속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개인적 이해관계 때문에. 그런 사람들한테 끌려다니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
요번에는 각자 경쟁하고 자기 비전 갖고서 경쟁하고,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있었잖아요. 규약.
음.
원래 규약을 갖다 회복을 해야 됩니다. 무리하게 바꾸는 거잖아요. 지들 맘대로 하려고. 그거 다 정상화시켜서 제대로 된 과정을 통해 가지고 당대표가 뽑힌다라고 한다면 그한테 힘이 실려요.
음. 음.
김기현이 왜 실패했습니까? 3%짜리를 갖다 지지율 3%짜리를 억지로 대통령실 지나가지고 하다 보니까 거기가 힘이 실려요? 안 실려요?
어.
안 실리다 결국은 다 이모 된 거잖아요.
음.
지금 비대위가 몇 번째입니까 지금?
네.
그냥 가만 놔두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준석 가만히 놔뒀으면 어떻겠습니까? 임기 마치고. <laughs>
총선을 승리로 이끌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그걸 갖다가 억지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그 짓 하는 게 대통령 혼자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음.
대통령 갖다 딸랑딸랑 해가지고 자기 권력을 갖다 탐했던 인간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인간들 확실하게 이번에 떨궈내야 됩니다.
음.
총선 과정에서 이번에 공천 과정에서 못 떨궈냈어요. 그때 그 서명, 나경원 쫓아냈는데 서명했던 놈들, 그 놈들 다 그대로 있거든요.
연판장. 아하.
그런 사람들 물러나야 됩니다. 그 자리 적어도 당에서 공식적인 뭡니까 책임 있는 자리에서 올라서는 안 돼요.
네.
그 사람들은 다 솎아내야 되는 거고, 당정 관계를 갖다 생산적인 갈등 관계를 가져가야 돼요.
음. 네.
갈등을 통해서 뭐 하는 겁니까? 화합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음.
갈등의 결과 한번 세게 갈등할 때는 확실하게 갈등을 하고 그 결과 합의를 해내고 그래서 화끈하게 또 합의하고 이런 모습이 제대로 된 당정 관계거든요.
예.
그런 당은 민심을 전달하는 거예요.
해결의 정반합을 보여줘야 되겠네요. 예.
그다음에 또는 뭡니까? 정은 때로는 뭡니까? 민심에 어긋난다 하더라도 올바른 정책을 끌고 나가야 되는 입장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서로 양쪽이 없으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충돌하되 동시에 뭐가 되는 겁니까? 같이 나가야 되는데 이게 만약 예컨대 당이 완전히 정을 무시하거나 그러면 약간 포퓰리즘에 빠질 수가 있는 거고 정이 당을 완전히 무시하다 그러면 이런 꼴이 나는 거고 그런 정당 아주 정상적인 당정 관계를 갖다가 확보해야 되는데 그걸 뭡니까?
음.
뽑힌 사람의 대표성에 달려 있거든요.
음.
절대 개입해서는 안 됩니다. 공정하게 경쟁하고 거기서 뽑힌 사람들이 대표가 될 때 그러면 뭡니까?
음.
정당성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 힘이 생기는 거고 그 힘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한테도 할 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독립적이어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민심을 전달하는 통로 역할을 해야 됩니다.
예.